자, 이정환 원장의 자가면역 토크, 어, 저번 동영상에 이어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류마티스 질환과 그 음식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뭐 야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야채나 이런 부분들, 아까 제가 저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그 뭐 항영양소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참고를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십시오. 어, 그 데이빗 아스프리라는 사람이 지은 최강의 식사라는 책인데, 이 책이 이제 그 그동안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음식에 대해서 조금 새로운 지식들을 좀 많이 알려주고, 또 이제 저탄수화물, 뭐 이제 고지방 다이어트 이런 것들을 해보시고 싶은 분들에겐 도움이 되는 책인데요. 제가 이 책이 좀 마음에 드는 것은 일단은 여러 가지, 어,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놨는데, 또 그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냥 저자의 생각을 이야기한 것들이 아니고 뭐 뒤에 보면 이런 식으로 뭐 논문 참조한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름 연구를 좀 많이 해서 쓴 책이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뭐 그렇게 비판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많지가 않고요. 좀 많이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한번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제 백합과 채소, 그 아까 대파나 뭐 마늘, 양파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, 얘네들이 주로 이제 매운맛이 있죠. 근데 한국인들이 고기를 먹을 때 주로 이런 애들을 생으로 좀 많이 먹게 되는데, 뭐 그러지 마시고 조금 익혀서 드시는 게, 뭐 고기 먹을 때도 좀 귀찮긴 하지만 마늘이나 양파 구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구워서 좀 드시면은 더 위, 위에 자극도 덜 가고 몸에 이제 독성으로 작용하는 그런 성분들이 좀 없을 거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익혀서 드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제가, 어, 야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, 어, 아까 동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환자분들이 너무 많은 야채에 대한 어떤 정보들을 항상 들으시기 때문에 이것들을 제대로 조합해서 나한테 뭐가 좋을지 이런 것들을 잘 알기가 그 쉽지가 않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야채는 좀 익혀서 먹고 여러 가지 종류를 골고루 섭취하되, 이제 가지과의 채소들은 조금 이제 본인에게 잘 맞는 사람들은 드시고 잘 안 맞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가끔만 드셔라. 좀 그런 원칙들을 가지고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앞에 야채들이 좀 나와 있죠. 근데 이 야채들은 제가 이제 그 저희 한의원이 삼각지역에 있어서 그 용산에 있는 이마트 가서 좀 전에 장을 봐서 왔습니다.
근데 다 아시는 야채들은 사실 별로 없고요. 우리가 이제 흔히 사지 않는 야채들 위주로 조금 골라봤어요. 근데 사실 뭐 이마트가 커서 그런지 야채들 종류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요런 야채들은 몸에 좋은 걸로 알려져 있지만 우리가 잘 먹지 않는 야채들이기 때문에 이 야채들에 대해서 제가 좀 먼저 설명을 해보고 다른 야채들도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뭐 과일이나 야채나 두 개 그 다 들어갈 수도 있긴 한데, 일단 아보카도가 있어요. 아보카도 같은 경우는 얘네가 이제 그 지방이 많은 걸로 유명하죠. 근데 이제 지방이 식물성 지방인데다가 이게 불포화 지방산이기 때문에 아보카도는 몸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정량의 지방을 좀 양질의 지방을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염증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뭐 류마티스 질환을 앓으시는 분들도 아보카도는 어 많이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이제 뭐 단점이라고 굳이 한다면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 이제 아니, 포화 지방산, 어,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 이제 오메가 식스 지방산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얘네가 많아지면은 이게 몸에서 안 좋을 수가 있어서 이제 얘를 드시게 되면 이제 오메가 쓰리 지방산을 같이 섭취하라고 말씀을 보통 드리게 되는데, 근데 이제 얘네가 그 지방산 자체가 뭐 체내에 쌓이거나 이렇게 독소가 되는 것이 아니고 체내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드셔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그 아보카도를 그렇게 많이 드시지는 않을 거니까 뭐 제가 봤을 때는 류마티스 환자분들은 아보카도 뭐 하루에 하나, 뭐 하루 그 이틀에 하나 정도 드시는 거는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고 또 우리 몸에 활력을 주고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보카도는 몸에 좋으니까 좀 하루에 하나 정도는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양배추가 좋다고 하는데 이제 방울양배추도 상당히 좋다고 해요. 이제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크죠. 근데 방울양배추는 이렇게 작게 하나하나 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히려 이제 영양분이 응축이 돼 있지 않나 <laughs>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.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. 근데 이제 방울양배추에는 연구 결과를 보면 이제 칼륨이나 칼슘, 우리 몸에 이제 필수적인 미네랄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K, 뭐 비타민 C, 그 다음에 철분, 그 다음에 이제 디엔에이 복구를 돕는 어떤 항암 성분들이 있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날 걸로 먹는 것보다는 좀 기름에 올리브유에 익히거나 아니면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어떤 항영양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일 거고요. 그래서 이제 방울 양배추나 그냥 양배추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방울 양배추가 조금 더 비싼 것 같긴 해요. 근데 양배추보다는 좀 더 영양 성분이 많다고 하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뭘까요? 얘는 호박일까요? 근데 얘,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애호박이 아니고 주키니 호박입니다. 이것도 이제 외국에서 들어온 호박이에요. 근데 이제 우리 애호박 같은 경우에도 영양성분이 많지만 이 주키니 같은 경우에도 영양성분이 좀 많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.
자, 이제 그 호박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이제 장점이 뭐냐 하면은 이제 전을 우리가 부쳐서 먹거나 했을 때 이제 감자전, 호박전 약간 느낌이 비슷하지 않나요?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뭔가 전분을 섭취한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 감자나 고구마나 이런 것들보다는 호박이 탄수화물 전분의 함량이 좀 낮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많이 먹더라도 탄수화물을 과량을 섭취하게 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좀 좁고요, 적고요. 그 다음에 뭐 베타카로틴이나 칼륨, 뭐 비타민 A, 뭐 레시틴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호박은 좀 많이 드셔도 괜찮습니다. 아까 이제 박과 채소는 제가 이제 항영양소라던가 우리 몸에 독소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건 이제 주키니 호박인데 주키니 호박도 뭐 맛이 좋고 뭐 괜찮다고 하니까요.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재배가 요새는 되니까 주키니 호박도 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가지 같은 경우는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은 많이 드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가지 같은 경우에도 몸에 좋은 야채예요. 그래서 뭐 칼륨이나 인이나 식이섬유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드셔도 괜찮지만 꼭 익혀서 드시고, 가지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살짝 소금 뿌려서 구워, 구워서 먹어도 맛있고, 아니면 우리가 나물로 한국에서는 많이 먹죠. 아니면 요새 튀겨서 먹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가지, 저도 가지를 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가지도 그 좋은 야채인데, 다만 이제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가지는 조금 이렇게 적게 드시거나 꼭 익혀서 소량만 좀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케일이에요. 케일. 케일 많이 이제 요새 드시는데, 케일을 이렇게 쌈으로 해서 드시는 경우들도 있고요. 아니면 녹즙기에 짜가지고 녹즙으로 많이들 드시거든요. 그래서 케일은 일단은 몸에 되게 좋은 야채예요. 케일 같은 경우는 이게 뭐 베타카로틴, 뭐 비타민 C, 비타민 K, 뭐 루테인 뭐 이런 성분들이 포함이 돼 있고, 이제 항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케일은 굉장히 좋은 건데, 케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까 제가 십자화과 채소에 옥살산염이 많이 포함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<coughs> 케일 같은 경우에도 그런 성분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케일도 가급적이면 익혀서 좀 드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케일을 좀 잘라서 이제 좀 올리브유에 살짝 다른 야채들이랑 버-, 그 이제 버무려서 이제 익혀서 드신다든지, 아니면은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생으로 내가 꼭 먹고 싶다, 이거를 녹즙이나 이런 것들로 먹고 싶다고 하시면은 일단은 먹었을 때 혹시 컨디션 저하라던가 뭐 통증이 더 심해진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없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소량을 좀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제가 골라온 야채 중에서는 그나마 이제 환자분들이 또 많이 드시는 야채는 청경채예요. 청경채도 아까 말씀드린 십자화과 채소의 하나고요. 이것도 이제 베타카로틴이나 칼슘, 비타민 A, 비타민 C, 그 다음에 칼륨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좋은 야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중국 요리에서 이제 돼지고기랑 청경채를 볶아서 같이 요리하는 경우들이 많죠. 근데 이제 좋은 게 중국 요리에서도 그런 노하우가 배어 있는 게 이게 기름이랑 조리를 하면 좋아요. 이제 비타민 A 같은 경우에는 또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이랑 같이 섭취를 하시면은 좋고요. 이게 이제 그 청경채 같은 경우에는 버터랑 같이 볶아서 드시면은 양질의 버터랑 같이 볶아서 드시면은 양질의 지방이랑 식이섬유 여러 가지 미네랄 합 같이 섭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청경채도 좀 많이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아스파라거스예요. 아스파라거스 중에서 이제 미니 아스파라거스인데, 이제 보통 아스파라거스는 우리가 뭐 그 고기나 스테이크 구울 때 같이 이렇게 구워서 가니쉬 형태로 해서 먹는 경우들이 많죠. 그래서 이제 저도 아스파라거스를 좋아하는데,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B 성분이나 비타민 K, 뭐 철분 이런 성분들이 좀 풍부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자, 장내 유익균을 조금 더 늘려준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제 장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도 괜찮은 어떤 야채라고 볼 수가 있고, 이런 것들도 이제 익혀서 드시게 되시면은 충분히 많이 드셔도 괜찮은 안전한 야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장을 봐온 야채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, 그러니까 그 이제 야채 코너에 가시면 여러 가지 야채들이 있을 거예요. 그 중에서 이제 요 제가 골라온 것들은 뭐 선뜻 손이, 주부님들이 선뜻 손이 안 가는 그런 야채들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, 요런 야채들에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많이 드시면은 이제 우리가 류마티스 질환을 극복하는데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장을 봐오지 않은 그 다른 야채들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요. 일단 브로콜리는 우리가 세계 십 대 뭐 슈퍼, 슈퍼푸드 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좋다고 하죠. 그래서 이제 비타민이나 뭐 식이섬유, 뭐 인, 칼슘, 엽산, 뭐 비타민 K, 뭐 디인돌리메탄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뭐 항바이러스, 뭐 항균, 항암 효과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많이 드시면 좋으시고요. 좋으시고요. 그래서 이제 부-, 브로콜리는 뭐 잘라서 올리브유에 볶아서 드시거나 아니면 데쳐 드시거나 그런 식으로 익혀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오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칼슘, 칼륨이나 인이 많이 포함이 돼 있고 수분을 공급을 우리가 많이 해주기 때문에 오이도 많이 드시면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양상추나 상추 같은 경우에는 뭐 비타민 C가 있고, 어, 그 다음에 우리가 상추 먹으면 좀 졸리다고 하죠. 실제로 이제 신경을 좀 안정시켜주는 그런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상추나 양상추나 이런 것들 만약에 불면증이 있으시거나 좀 잠이 힘드신 경우에는 뭐 자기 전에 조금씩 섭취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또 우리가 굉장히 좋은 야채 중에 하나가 무예요. 무. 우리가 무를 굉장히 많이 먹는데 한방에서도 이제 무 씨를 약재로 쓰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저도 환자분들에게 무를 많이 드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무는 이제 비타민이나 엽산, 그 다음에 식이섬유, 칼슘 등이 풍부하고요. 특히 이제 소화를 돕는 효소들이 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사람들이 현대인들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소화를 많이 도와주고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 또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그 기관지나 폐에도 좋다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무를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이제 요새 같은 가을철에 나오는 서리 맞은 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산삼에 비할 정도로 좋다 이렇게 속설에서 이야기하기도 하니까 무도 많이 드시고 뭇국이라든지 이렇게 끓여서 많이 드시면 좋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시금치, 우리가 뽀빠이가 시금치 많이 먹었었죠. 그래서 시금치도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금치를 뭐 많이 먹으면 안 좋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그렇게 많이 먹을 정도까지 우리가 섭취하기는 쉽지 않고요. 어느 정도 먹게 되면 뭐 카로티노이드 성분, 엽산, 뭐 비타민 C, 뭐 비타민 K 이런 미네랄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기 때문에 이제 시금치도 많이 드시면은 좋은 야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꼭 익혀서 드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당근 같은 경우에 뭐 비타민 A나 베타카로틴 이런 것들이 좋아서 이제 그 우리가 야맹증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는 야채라고 볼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파나 이제 양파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건데, 파는 이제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고요. 한방에서는 파를 감기에 많이 씁니다. 그러니까 파 뿌리를 쓰게 되는데, 그 감기가 있는 경우에, 몸살이 있는 경우에 파 뿌리를 달여서 먹게 되면은 땀을 내주고 우리가 이제 감기 기운을 몰아내는데 이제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, 파는 이제 충분히 익혀서 음식에 넣어서 같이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새 이제 대파를 구워서 그냥 소스에 찍어서 먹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. 파가 또 단맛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한번 즐겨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양파 같은 경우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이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, 그 양파 같은 경우에는 생으로 먹게 되면 위에 자극이 좀 될 수가 있고, 그래서 이제 익혀서 드시는 게 당연히 좋을 거고, 이제 중국집에서 이제 짜장 소스 찍어서 먹는 거는 가끔만 이렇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야채들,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야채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. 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성분이 뭐가 들어있다 이런 것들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이제 가서 장 보시고 하실 때 이제 다양한 야채들 중에서 오늘 제가 이야기한 것들 그냥 이름만 기억해 놓으셨다가 몸에 좋다고 하는 것들 좀 골라서 드시고, 가급적이면 익혀서 드시고, 이제 야채 반찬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상에 빠지지 않게 드시고 그렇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외식이 잦으신 분들은 야채 섭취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런 경우들에는 가급적이면 이제 한식 위주의 좀 식사를 하시고 또 이제 나물 반찬이라던가 야채가 많이 포함된 음식들을 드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주말에는 이렇게 장이라도 좀 보셔가지고 야채를 좀 충분히 한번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류마티스 질환을 위한 이제 식습관 중에서 이제 우리가 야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뭐 다음번에는 뭐 고기나 아니면 뭐 전분, 탄수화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거고, 뭐 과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, 어쨌든 항상 말씀드리지만 식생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사람이 먹는 것이 바뀌면은 그 사람이 바뀌기 때문에 당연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병도 바뀔 수가 있고 몸이 변화하면서 병이 나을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약 드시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식습관에도 꼭 이렇게 주의를 기울여서 노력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 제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류마티스 질환을 앓으시거나 이제 만성적인 질환을 앓으시는 분들 모두 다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이정환 원장의 자가면역 토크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